안녕하세요. 국제인증센터 대표 인증도사입니다. ISO 9000 IATF 16949 5스타 등록 및 SQ 인증 마크, 제조업 공정 감사 체크시트, 전 업종 공통요구사항 isir 고객 승인서 제출 서류 중 스프레이 코팅 도장 업체 관리 계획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라스틱 사출 성형업종 관리 계획서는 지난 영상 챕터 63에서 설명되어 있습니다. 관리 계획서는 업종 관련 없이 모든 항목은 국제규격 요구사항으로 글로벌 완성차 모두 동일합니다. 업종 특성별 순서는 변경할 수 있지만 항목 누락은 인증 획득과 고객사 등록 시 과락 처리됩니다. 갑지는 제조업체 정보를 작성하는 문항으로 문서 작성자, 승인자 등 육하 원칙으로 책임과 권한을 타이틀 항목으로 12번까지 열거된 것입니다. 작성 시점은 시작 단계와 양산 단계 중 체크하고 제출된 사유 해당 란의 일자를 기록합니다. 13번부터는 제품 제조 관련자 및 해당 공정설비 정보가 시작됩니다. 관리계획서를 작성 시 당사가 도장 공정이라면 도장 공정만 관련된 특정된 공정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도장 공정에서 페인트 배합 공정을 타 부서 및 다른 공장에서 했다면 그들 공정에서는 배합 공정 관리계획서가 작성되고 검증된 성적서를 도장 공정에 제출해야 합니다. 15번 공정명부터 도장 공정에 관련된 세부 관리 항목 관리 기준 관리부서 문제 발생 시 조치사항까지 26가지 항목입니다. 전장 갑지에 이어 두 번째 장 을지입니다. 13번부터 공정번호는 #12라고 설정했습니다. 피도물은 당사 생산팀에서 가공 후 입고된 것으로 10-1번, 2번 수입검사로 재질은 밀 시트 및 입고 성적서를 확인하고 경도검사와 외관검사를 합니다. 두 번째 세척 및 건조에서 세척 시간부터 냉각 수온도까지 5가지 관리 항목입니다. 도장업체별로 세척 설비 및 건조 스펙이 다르기 때문에 관리계획서 작성 방법이 주안점입니다. 확인 방법은 설비 컨트롤러에 표시됩니다. 검사 주기는 고객사 납품 품질 수준에 따라 다릅니다. 관리 방안은 자동 컨트롤러 수치를 체크시트에 작성합니다. 문제 발생 시 자동 컨트롤러를 확인하는 공정입니다. 3번 피도물의 건조 후 코팅 전 지그 삽입은 로딩 기준에 따라 지그를 안착합니다. 4번 공정 도료 배합 교반 후 점도 측정하는 공정으로 배합 공정이 관리 계획서에서 특별 특성으로 보완에 해당합니다. 음식이라면 맛집 비법쯤 됩니다. 공정 순서는 있지만 모든 공정은 이미 준비된 상태에서 이루어집니다. 네 번째 자동 스프레이 코팅 공정으로 1차 코팅을 하기 위해 제품이 부스 안에서 코팅되는 순서적으로 1번 도료 분사 노즐건, 2번 부스 온습도 관리, 10번 도료 분출량까지 10가지 중요 항목 관리입니다.
자동화 컨트롤러에 10가지 설비 규격 스펙을 입력 후 해당 공정의 계측기를 매로트 모니터링하고 설비 조건 관리 일지에 작성해야 합니다. 초기 개발 시 생산 품질팀에서 공정 능력을 분담하고 양산 시 생산에서 관리합니다. 스프레이는 부스 온도와 분사 노즐 건 관리를 중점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2차 코팅도 동일한 방법입니다. 플라스틱이나 금속 코팅도 1차, 2차, 3차 코팅 등 코팅 방법은 다르지만 과정은 비슷합니다. 2차 코팅이 7번까지 전장과 동일한 스펙으로 설정된 이유는 내구성 코팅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부품에서 1도, 2도, 3도 코팅 조건은 제품 사양에 따라 도료 종류 및 조건은 모두 변경됩니다. 라면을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컵라면 등 끓이는 방법과 파, 계란 등 첨가되는 재료는 다르다라고 표현됩니다. 8번부터 소성로로 도료의 경화를 완벽하게 피도물과 밀착시키는 공정입니다. 이 공정은 페인트 벗겨짐의 내구성이 약한 도장 상태, 품질을 가늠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성이 끝이 나면 피도물과 도료의 도막 두께를 샘플링 측정하고 검사일지에 기록합니다. 사실 여기서 선별한다는 것은 이 공정 표준 상태가 산포에서 완전히 이탈되었다는 결론입니다. 실패 비용이 엄청나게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도막 측정 후 합격된 상태에서 외관 검사로 제품 사양에 따라 조도, 휘도, 컬러, 편차 등 검사 협정서에서 업종별로 항목을 달리 적용합니다. 중요한 것은 관리계획서는 26번까지 항목을 누락되지 말아야 하고 우리 공정에서 해당 사항이 없다면 빈칸 공백으로 처리합니다. 마지막 완제품이 생산되고 검사협정서에서 설정한 도장 전 스펙과 도장 후 치수를 자동 측정기를 이용하여 검사를 실행했습니다. 도장 후 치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포인트로 시방서에 있는 6가지 검사 항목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외경, 전장 평행도 등 항목을 실시 후 자동 전수 검사를 합니다. 금속 가공물인 경우로 부품별 레이저 마킹으로 각인한 중요 부품입니다. 그 외 아래는 최종 취급 과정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외관 검사로 통상적인 검사 항목이고, 포장에서 이미 설정된 포장 사양서의 현품표, 로트 번호, 바코드 QR코드 등 확인 과정입니다. 관리계획서는 동일 업종 동일 제품이라도 사양에 따라 공정 과정은 다를 수 있습니다. 도장 전 열처리, 도장 후 인쇄 및 조립, 도장 전 연마 공정, 도장 전 발열 공정 등 가감하여 발생하지만 공정 순서대로 나열한다면 누락되지 않습니다. 당사가 모든 공정을 한다면 공정 순서대로 순위 번호를 열거하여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PCB 전기전자 관리계획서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시면 영상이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국제인증 심사원 인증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